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신축 매물이 1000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이 아니더라도 찾으시는 위치, 금액 문의 주시면 내 옷처럼 딱 맞는 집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드림 하우스를 현실로 만들어드릴 마법 같은 채널 포근한 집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신축 아파트는 부천시 여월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33평형으로 만나보시겠고요. 주차는 자주식 100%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먼저 우리 집 주변 간략하게 둘러보면요. 원종역을 도보 8분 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역세권 위치이고요. 장미공원이 도보 8분 안쪽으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가볍게 산책 즐기시기에도 좋겠습니다. 여월동 홈플러스도 도보 6분 내에 위치해 있어서 생활하시기에도 편리하겠고, 우리 아이들 통학하는 학교로는 여월초등학교, 여월중학교가 도보 5분 내에 위치해 있어서 아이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좋은 위치입니다. 우리 집 주변 간략하게 둘러보셨고요. 바로 내부 현관부터 만나보겠습니다. 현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관부터 정말 여유로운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한쪽에 자전거나 유모차까지 들어갈 수 있는 전실 되겠습니다. 신발장 총 4칸 잘 들어가 있으면서 하부 띄움 시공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이런 스툴 공간까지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꺾인 구조여서 프라이빗하게 지내실 수 있겠고요. 블랙 프레임에 스윙 도어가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도 인테리어 효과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내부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집은 각 방들은 강마루, 거실과 주방, 공용 공간은 스톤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탁 트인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사이즈 약 4400 정도 나오는 대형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먼저 소파 자리는 4인 소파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나오고 있고, 벽지는 친환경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곰팡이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 새집 증후군 걱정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맞은편으로 TV 공간 아트 월은 보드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시원한 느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우리 4인 가족, 5인 가족도 충분히 거주하실 수 있겠고요. 뒤쪽으로 환기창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집 3층인데 저층임에도 불구하고 앞에 동간거리가 있어서 막히지 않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게 생활하실 수 있겠습니다. 천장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우물형 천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간접 조명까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대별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겠죠. 특히나 저녁에 은은한 무드등 효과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힘차게 잘 돌아가고 있는데 이 실링팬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음으로써 냉난방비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습기 조절에도 좋으니까 곰팡이 걱정 같은 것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눈치 못 채셨을 만한 공간이 있는데 바로 숨겨져 있는 히든 공간입니다. 이 안쪽으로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스타일러로 연출을 했지만 집 많으신 분들은 창고 용도로 이용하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이 스타일러도 기본 옵션이니까 이거 그냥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런 공간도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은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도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조는 11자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면형 주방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 관리하면서 설거지 하시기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대면형 주방은 저도 한번 물어보니까 그 좁은 평수에서는 설계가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우리 집 평수가 넓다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조리대 공간 잘 나와 있고요. 화이트 세라믹 상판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밑으로는 식기세척기 빌트인으로 기본 옵션 지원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뒤쪽으로는 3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안쪽으로는 매립 후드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각적인 효과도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화이트와 우드의 조합으로 컬러 선택을 했습니다. 조금 더 고급스럽고 밝은 느낌까지 가져갈 수 있고요. 상하부장 여유롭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옆으로는 비스포크 3도어 냉장고 자리인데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으로도 수납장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주방 다용도실인데요. 주방 다용도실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주방 다용도실 안쪽으로 수전이 위아래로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설치하시고 바닥은 아래쪽 수전으로 청소하시면 용이하겠습니다. 남는 공간에는 주방에서 배출되는 음식물 쓰레기나 생활 쓰레기, 분리수거 같은 거 놓으시면 되겠고요. 여러모로 활용도가 많은 다용도실 되겠습니다. 자, 주방까지 살펴보셨는데 제가 하나 놓친 게 있네요. 바로 옆에 메인 욕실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메인 욕실 안쪽으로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샴푸 박스도 잘 뚫려 있고요. 샤워 공간 여유롭게 나오고 있습니다. 상부 거울 수납장, 중간 선반, 세면대, 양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 살펴보셨고요. 바로 옆에 첫 번째 방 한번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 사이즈 약 2900에 2900 가구 배치에 유리하다는 정사각형 구조로 잘 들어가 있고요. 벽지는 약간 살구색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어린 자녀방으로 한번 꾸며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 방은 베란다랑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인데 수전은 안쪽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 많으신 분들 창고 용도로 이용하시면 손색이 없을 베란다고요. 전체적으로 방 느낌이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 살펴보셨고요. 나머지 각 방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처음 만났던 거실과 주방을 가로질러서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우리 집 두 번째 방 그리고 세 번째 방 안방까지 있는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약 3200에 2800 나오고 있는데요. 한쪽으로 열자가 넘기 때문에 열자 붙박이장 충분히 설치할 수 있겠고, 아니면 뭐 더블 침대까지도 배치할 수 있겠습니다. 남는 공간에는 책상이나 수납장 같은 거 따로 배치하셔도 이동 동선에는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오늘 우리 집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살펴보셨고요. 마지막 안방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기대하셔도 너무 좋겠는데, 일단 먼저 눈에 보이시는 것부터 설명드리면 안방은 약 3600에 4200이 나와 있는데 4200이라는 게 조금 궁금하시죠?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 안방은 지금 퀸사이즈 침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와이드로 너무 시원시원하게 설치되어 있죠. 이쪽에도 고정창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양창 효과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은 뭐 패밀리 침대까지도 설치 가능하니까요. 그렇게 여유롭게 한번 생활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제가 사이즈 4200 얘기했죠. 왜 4200이 나오는지 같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와, 진짜 넓죠? 이 정도면 빌라의 작은 방 사이즈인데 알파룸 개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장 그대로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 top ball 방식의 건식 세면대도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인 것 같아요. 어디 뭐 호텔이나 아니면 뭐 여행 가서 뭐 숙소 같은 느낌도 잘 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니까 이런 부분도 굉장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 옆으로 뭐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자주 입으시는 옷들 보관하셔도 되고, 뭐 이쪽에나 뭐 이불 같은 것도 뭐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잘 나와 있습니다. 예쁜 불이 들어오는 LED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샴푸 박스 잘 들어가 있고, 상부 거울 수납장, 세면대, 그리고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꼼꼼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구조 전부 다 만나보셨는데요. 이런 컨디션의 아파트가 금액대가 정말 많이 내려왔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이 집을 계약한다고 보시면 되시고, 딱 하나 남았습니다. 얼른 나오셔서 빨리 보셔야겠고요. 이사 계획 있으신 분들은 절대로 놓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